주님이 하신 일은 장엄하고 영광스러우며, 주님의 의로우심은 영원하다. 나는 율법에서 생기는 나 스스로의 의가 아니라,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는 의, 곧 믿음에 근거하여 하나님에게서 오는 의를 얻으려고 합니다. 오늘 하루 노래하고 기뻐하십시오. 그리스도인 여러분, 진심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. 왜냐하면 여러분의 구세주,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분이 여러분에게 오셨기 때문입니다. 기쁨으로 그분을 받아들이고, 기쁨으로 그분의 길로 들어가고, 여러분의 모든 의를 그분의 거룩하신 발 앞에 두십시오.